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이라고 합니다. 국내 전기 관련 교육과정에 대해 교육기관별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선정한 10여 개 교육기관 중 첫 번째 한국전기기술인협회 컨소시엄 훈련과정 교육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기기술인협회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이와 같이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 사업에 대한 교육과정에 대해서 안내를 받거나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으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전기기술교육원 안에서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 사업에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교육과정은 4분기로 별도 신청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9월 오늘이 7일인데 일부 종료가 됐고 앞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과정들이 이와 같이 월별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별로 별도로 신청하는 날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날짜에 맞춰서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교육과정은 전략형 14개, 기업수호 맞춤형 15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엔 전략형이 주를 이뤘었는데 최근에 기업 수요 맞춤형으로 해가지고 다양한 과정들이 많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총 29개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컨소시엄 과정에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이와 같이 교육 일정 확인 및 신청 화면에 가서 보시면은 훈련 시작일, 종료일, 접수일, 보시면 접수일이 1분기, 그 다음에 2분기, 3분기 별로 해가지고 분기별로 접수 시작일 등이 나와 있습니다. 훈련 장소는 지금 총 3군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양에 있는 전기기술교육원, 부산에 있는 영남교육원, 광주에 있는 호남교육원 등으로 해서 3개 지역에 교육원이 있기 때문에 그 해당되는 교육원에 맞춰 강의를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중앙교육원 위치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지하철 4호선 인덕원역 4번 출구에서 도보로 10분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인덕원역 4번 출구가 여기 있고요. 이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걸어서 들어오시면은 한 10분 정도 걸리고요. 요 앞에서 버스를 타시면은 요 노브랜드 앞에 또 하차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또 걸어오셔도 됩니다. 자가용을 이용하시는 경우는 주차 공간이 매우 협소하기 때문에 주차를 이쪽에 못 하시고 근처에다가 유료 주차장에 주차를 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양, 부산, 광주 교육원의 위치는 자료를 참조 바랍니다. 중앙교육원에 대한 훈련시설을 간단하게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호의 수배전 설비 실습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수배전반하고 그다음 발전기 그리고 smart grid에 대한 실습 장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조파라든가 수배전반, 발전기, smart grid 등의 과정들은 여기서 이제 실습을 하시고 이론 교육은 여기 있는 것처럼 203호나 205호에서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론과 실습을 같이 진행하고 계십니다. 3층에는 이제 PLC 실습이 있고, PLC 과정은 4개 과정 정도가 지금 있기 때문에 기본과 응용 부분, 심화 학습에 대한 과정 등이 2개씩 해서 4개 과정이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소방전기 실습실은 504호에 있으며 다른 과정들도 이 504호 전기 실습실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02호 보호계전기 실습실에서는 보호계전기, 디지털 아날로그 과정에 대해서만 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502호 계측장비 실습실에서는 각종 계측장비에 대한 부분들, 감리교육들, 그리고 수배전반 시퀀스 교육 등이 이쪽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부산 쪽 교육원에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오른쪽은 광주 교육원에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한국전기기술인협회 전략 분야 로드맵은 14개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레벨 1, 2, 3, 4, 5 5개 과정 중에 레벨 1은 기능사 또는 산업기사의 자격을 취득한 자고 레벨 2부터는 기사 자격 취득 후 2년, 4년, 6년, 8년 정도로 레벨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벨 5단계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 주가 레벨 2, 3, 4단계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략 분야는 14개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업수 맞춤형 과정은 15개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개정된 KEC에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KEA 교육 수료는 14개 과정 정도를 참여를 해서 수강을 완료했습니다. 예전에는 2개 과정 정도를 강의를 했었는데 지금은 디지털 아날로그 보호계전기 실무 과정에만 강의를 참여하고 있습니다.
전략형 교육과정은 14개인데 주로 훈련 일수가 3일입니다. 그래서 송변 배전설비 운영을 제외한 나머지는 거의 3일이고 정원은 30명이 구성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습 과정만 20명이고 이론 과정 등에 대해서는 거의 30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14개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가용 전기설비 운전 및 유지관리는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수배전 설비의 이해, 수배전 설비 유지보수 실습 과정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배전 설비 안전사고 및 고장 예방 기술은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기재해 예방, 수배전 기기별 사고 사례, 감전사고, 전기화재 사고, 설비 고장 예방 실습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에너지 저장 장치 운영 실무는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ESS 설비 운영, 개요, BMS, PCS, PMS, microgrid 실증단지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고조파, 노이즈, 서지 진단 및 대책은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력품질 관리, 노이즈 트러블 사고 사례, 분산형 전원 연계 전력품질 운영, 고조파 트러블 현상 및 저감 대책, 서지 대책, SPD 선정 및 유지보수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디지털 아날로그 보호계전기 실무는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보호계전기 이해 및 실습, 보호계전기별 동작 특성, 아날로그형, 디지털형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비상발전기 운전 및 유지관리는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비상발전기 단독 운전 운영, 비상발전기 주변기기 운영, 비상발전기 사고 사례 및 고장복구 대책 수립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수배전 설비 시퀀스 회로 해석 및 실습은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수전 설비 시퀀스 제어회로 점검, 배전 설비 시퀀스 제어회로 점검, 차단기 시퀀스 제어회로 실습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PLC 및 시퀀스 응용 동력 대여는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과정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PLC 및 시퀀스 응용 동력 제어는 기본 과정으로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쯔비시하고 지멘스 두 개 과정이 기본 과정으로 되어 있으며 10번과 11번은 활용 과정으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은 3일 18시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과정을 듣고 활용 과정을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11번째는 지멘스 활용 과정으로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2번째, KEC의 현장 실무 적용을 위한 전기설비 계측장비 운영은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계측장비 이해 및 측정, 절연저항, 누설전류, 전력품질, 접지저항, 열화상 측정, 누전 차단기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13번째, 소방전기설비의 운영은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경보설비 점검, 소방전기설비의 점검, 옥내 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가스계 소화설비, 소화활동 설비 및 건축 방화설비 점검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14번째, 송변 배전설비 운영은 2일 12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송변 배전설비 유지보수, 배전설비 유지보수, 배전계통 정전사고 예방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업 수요 맞춤형 교육과정은 15번부터 29번까지 총 15개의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로 이틀 과정 또는 하루짜리 과정들이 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기설비 진단기술 및 판단 기준만 3일 과정이고 거의 2일 내지 하루 과정이니까 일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5번째, KEC에 의한 감전보호, 접지 및 피뢰 설비는 2일 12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기설비 기술기준과 KEC 적용, 감전보호의 KEC 적용, 접지와 피뢰 시스템에서의 KEC 규정 적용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16번째, KEC에 의한 배선설비 설계 및 공사 방법은 2일 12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KEC 배선설비의 이해 및 공사 방법 실무, KEC 허용전류 적용에 의한 전선과 보호기기의 규격 결정 등 배선설비의 설계 기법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17번째, KEC에 의한 감전 및 과전류 보호 적용 방법은 2일 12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KEC 감전 및 과전류 보호, 보호계전기 정정 및 보호협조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18번째, 전기설비 감리 현장 실무는 2일 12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감리 행정 업무, 전기설비 감리, 시공감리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19번째, 전기안전관리자 직무고시를 위한 효율적인 안전관리 업무 수행 방법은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계측장비 이해 및 실습, 전기안전관리자의 직무에 관한 고시 이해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20번째, 전기 입문자를 위한 전기설비 운영관리는 2일 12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수변전 설비 운영 및 실습, 전기설비의 구조와 원리 이해하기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21번째, 전기설비 진단기술 및 판단기준은 3일 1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기설비 진단기술 및 판단기준에 대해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2번째, 현장 사례를 통한 태양광 발전설비 점검 및 긴급 보수 방법은 2일 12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장 사례를 통한 태양광 발전설비 점검 및 긴급 보수 방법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23번째, 공동주택 전기설비 운영 및 관리는 1일 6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수변전 설비 운영 및 점검, 배분전반 점검, 정복종 운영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24번째, 전기차 충전 인프라 점검 및 유지보수를 위한 업무 수행 방법은 1일 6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기차 충전 설비 유지보수 운영, 전기차 충전 설비 유지보수를 위한 계측 장비 이해 및 측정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25번째, KEC 전기설비 검사 및 점검 기준은 1일 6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KEC 전기설비 검사 및 점검 기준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26번째, 중대재해 예방을 위한 전기화재 감식 현장 실무는 1일 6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화재 이론, 전기화재 발생 현상, 전기화재 조사 장비 활용법과 현장 조사, 전기화재 사례와 예방대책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27번째, 초고층 건축물 전기설비 감리 실무는 2일 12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기설비 감리 시공관리, 공사 착수 회의, 감리보고서 작성하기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28번째, 무정전 전원장치 운영 실무는 1일 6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UPS 및 리튬이온 배터리 동작 원리와 화재 원인, UPS 및 리튬이온 배터리 사용량 검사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9번째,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산업안전보건 전기 현장 실무는 2일 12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기안전 법규 및 지침, 전기작업 안전 실무, 안전계획 수립 및 위험성 평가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기 관련 제가 경험한 내용을 동영상으로 촬영하여 공유하고 있으므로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